정말 아름다운 흰색 꽃이 무수하게 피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나무 전체를 뒤덮을 정도로 무수하게 많이 꽃이 핍니다. 한 꽃차례에 6개에서 10개가 되는 꽃송이에서 꽃이 핍니다. 전국 노지 월동 가능합니다. 어떻게 식재를 하시더라도 정말 아름다운 정원을 완성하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식재를 해주시면 되고요. 반갑습니다. 시스랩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약속. 자, 오늘 소개해 드릴 나무는 무엇이냐? 바로 이겁니다. 짜잔, 바로 큰꽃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입니다. 자, 요 친구도 네덜란드에서 물 건너온 아주 귀한 그런 친구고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꽃이 정말 무수하게 많이 핍니다. 정말 아름다운 흰색 꽃이 무수하게 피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자, 그러면 영상 순서대로 큰꽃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의 특징, 그리고 키우는 환경과 방법, 그리고 조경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짧게 쭉 설명해 드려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큰꽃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짧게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그거, 예, 전국 노지 월동 가능합니다. 영하 30도까지 버티는 강한 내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월동에 관해서는 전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여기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요런 꽃이 핍니다. 요런 꽃이 무수하게 많이 피고요. 개화 시기는 4월에서 5월입니다. 5개의 잎을 가진 꽃잎이 정말 무수하게 많이 피고요. 4cm 정도 되는 크기의 꽃이 무려 6주 동안 무수하게 피어납니다. 나무 전체를 뒤덮을 정도로 무수하게 많이 꽃이 핍니다. 꽃이 나무 전체를 뒤덮는 이유가 한 꽃차례에 6개에서 10개가 되는 꽃송이에서 꽃이 핍니다. 그러니까 완전 나무 전체를 뒤덮는 듯한 그런 개화량을 보여주고요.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만 꽃향기가 은은하게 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한가득 피는 요런 꽃 말고도 또 볼거리가 뭐가 있냐고 하면은 별 모양의 열매가 열립니다. 요 열매가 나중에 되면은 갈색으로 익고요. 다시 여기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수하게 많은 꽃이 피는데 잎이 푸른색 잎이다 보니까 대조되는 느낌 때문에 훨씬 더 우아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큰꽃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 같은 경우에는요, 영국 왕립 원예협회의 최고의 조경수상인 AGM상을 수상한 경력이 있습니다. 93년도에 AGM상을 수상했다고 하는 거는 그만큼 인정을 받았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친구의 최대 수고와 폭 같은 경우에는 1.5m에서 2m까지 큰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큰꽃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의 키우는 환경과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짧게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전국 노지 월동 가능합니다. 영하 30도까지 버티는 강한 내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월동에 관해서는 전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양지, 반음지 모두 다 잘 자랍니다. 그리고 촉촉한 토양, 그리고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좋아하고요. 반음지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화분에 식재를 하셔가지고 테라스나 베란다에 두셔도 아주 좋습니다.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병충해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식재해 주시고 키워주시면 되니까 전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면 제가 요 큰꽃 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의 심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짧게 설명해 드려 볼게요. 요거 플라스틱 포트 쑥 잡아 당기시면은 그냥 쑥 빠집니다. 요거 그대로 빼셔가지고 그대로 여기 달려있는 흙, 예, 피트 모스 털지 말고 그대로 구덩이 파셔가지고 식재해 주시고 흙 덮어주시고 그리고 물 흠뻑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흙을 털게 되거나 뿌리를 자르게 되면은 이 친구가 몸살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예, 그대로 식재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 포트를 제거하는데 잘 안 빠진다 그러면은 억지로 힘 주셔가지고 잡아당기지 마시고 요 옆으로 가위를 넣으셔가지고 그냥 자르시고 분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연질 포트이기 때문에 잘 잘리거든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잡아당기지 마시고 안 빠지면은 요 옆으로 가위를 넣으셔가지고 잘라가지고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분에 식재를 하실 경우에는 화분에 식재를 하시고 겉흙이 마를 때마다 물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큰꽃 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의 조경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짧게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독립수로 하나만 식재를 하셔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여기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개 쭉 심으셔가지고 생울타리로 만들어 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개, 예, 군식으로 식재를 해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원래도 풍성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군식으로 식재를 해주시면은 그냥 완전 끝났습니다. 엄청 풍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워낙 많은 꽃을 보여주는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식재를 하시더라도 포인트가 될 그런 친구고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냥 원하시는 대로 그냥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큰꽃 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의 현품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큰꽃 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의 현품 모습입니다. 지금 파랗게, 예, 지금 파랗게 잎이 지금 다 올라와 있는 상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 지금 꽃대를 다 물고 있습니다. 예, 지금 꽃 필 준비를 지금 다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올해 식재만 잘 해주시고 그리고 환경만 잘 맞으면은 꽃 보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푸릇푸릇하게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짱짱하게 뿌리도 정말 잘 돌았습니다. 그냥 그대로, 예, 그대로 이렇게 식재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큰꽃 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의 가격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짧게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덜란드에서 물 건너온 귀한 친구, 예, 큰꽃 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 P9 포트 한 포트에 14,000원입니다. 포장 배송비는 별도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덜란드에서 물 건너온 아주 귀한 친구, 예, 큰꽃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 P9 포트 한 포트에 14,000원입니다. 포장 배송비는 별도고요. 주문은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은 주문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에 들어가셔서 주문을 해 주셔도 되고요. 그거보다 조금만 더 내려 보시면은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전화번호로 전화 말고 문자 메시지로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바빠서 거의 전화를 잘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메시지로 주문을 해 주셔야지 누락이 안 되기 때문에 문자 메시지로 주문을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덜란드에서 물 건너온 귀한 친구 큰꽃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 드려 봤습니다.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잎도 현재 푸릇푸릇하게 잘 났는 상태고요. 지금 꽃대도 다 물고 있는 상태고 아주 건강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이 정말 많이 피기 때문에 어떻게 식재를 하시더라도 정말 아름다운 정원을 완성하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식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지보수 관리가 거의 필요가 없습니다. 병충해에도 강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초보자들도 키우시기 쉬운 그런 수종이니까 저는 요 큰꽃가침박달나무 더브라이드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품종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